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. 일반인 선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봤자 그렇게 이뻐질 수가 없었다. 쉽게 따라할 수가 없어. 내가 그 얘기 듣고 느꼈어. 아, 인스타그램에 그 올리는 사진 한 장, 사진 쪼가리 한 장이 아니다. 그 하나의 작품이다. 파마 안 한 것 같다고요? 너 혼자 그렇게 얘기해 지금. <laughs> 누가 봐도 지금 복슬복슬 파마를 뒤지게 볶았구만 지금. 별로 안 뽀글뽀글한데? 혹시 몇 살인지만 얘기해줄 수 있을까? <laughs> 아니 왜냐면은 중고딩 때 파마하면은 동네 미용실에서 개빠글빠글 볶아갖고서는 그것만 파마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긴 있거든. <laughs> 뭔지 알지? 그 동네 미용실에서 오지게 볶은 거. 야! 그렇게 할 바에 안 하는 게 낫지. 혹시 동네에서 3만원 내고 빠글빠글 볶는 파마를 원하신 거라면은 죄송합니다. 그건 아니에요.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괜찮아. 난 지금도 마음에 드는데? 이게 지금 내가 침대에서 구르다 와서 그래. 너무 피곤해갖고 잠을 자지는 못하고 한 30분 정도 구르다가 왔거든. 그래서 그래. 염색해볼 생각 없냐고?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어. 그리고 나는 그게 싫어. 양아치처럼 보이는 게 싫어. 더 꼴불견인 거는 양아치 같이 생긴 애들이 양아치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 나 같은 경우는 양아치처럼 생기지 않았는데 양아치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찌다처럼 보여서 싫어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아? 그래서 싫어. 아이, 한국인은 검은 머리가 제일 이뻐. 야, 그리고 탈색하고 하면은 또 하루 왼종일 앉아있었잖아. 탈색하고 염색 색 입히고 또 물 빠지면은 색 또 입히고 그 다음에 뿌리 염색하고. 야, 귀찮아 죽겠어. 나 이 파마 이거 2시간만 앉아있는 것도 지금 반년 걸렸어. <laughs> 그 2시간만 앉아있기가 싫어갖고 내가 다 반년을 미뤘어요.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겨우 드디어 시간이 나가고 겨우 한 건데 탈색을 해 내가? 내가 염색하지? 가파돼요. 가파. 뭔지 알아? <laughs> 일출컷 된다고. 일출컷. 나 오늘 엄청난 얘기를 들었어. 그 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. 붙임머리가 남자들은 얼마일 거라 생각하세요? 5만원? 10만원? 너무 비싸게 불렀나? 붙임머리 최소 40부터 시작이라고. <laughs> 그러더니 막 화들짝 이랬었잖아. 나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. 내 친구 중에 붙임머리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염색에 60만원을 썼다고. <laughs> 야, 그니까 너네 그 인스타그램 언니들 있지? 인스타그램 언니들 머리색 존나 예쁘잖아. 니네 동네 미용실 가서 그 색깔 하면 안 나오잖아. 왜 그런 줄 알아? 그 언니는 60만원짜리 박아서 그래. <laughs> 너 동네에서 10만원 15만원 써봤자야. 그 언니들 이제 60만원짜리 박는다고. 근데 60만원? 이랬더니 싸게 한 거래. <laughs> 근데 이제 그 친구는 붙임머리도 한 친구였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머리에 이제 110만원 정도 썼다고. <laughs> 그렇게 하면 얼마나 가느냐? 3개월에 한 번씩 미용실 다시 가줘야 된다고. <laughs> 자, 아시겠어요? 이제 그 인스타그램에 그 언니들 돈 존나 드리는 겁니다. 존나게 노력하는 거고 돈 존나게 드리는 거예요. 쉽게 따라할 수가 없어. 내가 그 얘기 듣고 느꼈어. 아, 인스타그램에 그 올리는 사진 한 장, 사진 쪼가리 한 장이 아니다. 그 하나의 작품이다, 씨발. <laughs> 일단은 그 평소에 꾸밈 유지비, 자기관리 비용, 거기에 플러스 알파 이제 사진 존나게 보정하고 하나의 작품이다 그거. 그래서 이제 그 인스타 셀럽이 직업이 아닌 이상 따라하다가 씨발 허리 휘어요. <laughs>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. 일반인 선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봤자 그렇게 이뻐질 수가 없었다. 사실 저도 이제 아는 선생님께서 강남에서 머리를 하셔갖고서는 해주셔갖고 강남에서 머리 받는 거지. <laughs> 머리에 저는 5만원 이상 못 써요. <laughs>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, 머리에 이제 5만원 이상 안 쓰는 우리들, 머리에 60만원 쓰는 사람들 <laughs> 부러워하니까.
이제 그건 심보가 맞다. 그건 씨발 잘못된 심보요. 그만해! 나 중딩 때도 그런 게 있었는데, 중딩 때도 이제 그 연예인들 투블럭 한참 막 시작했을 때 <laughs> 동네 미용실에서 이제 그 투블럭 따라하면은 그때는 몰랐지. 연예인들이 투블럭 하고 오는 거는 이제 강남에서 몇십만 원 주고 자르고 오는 건지 몰랐지 씨발. 근데 이제 동네 5,000원짜리 미용실 가갖고 투블럭이요! <laughs> 그냥 앉으면 투블럭 해준다고? 근데 진짜 해외 나가면 투블럭 하고 있는 거 다 한국인이라니까? 그냥 뭐 어디 일본 가서 뭐지? 일본 가갖고 이게 옆머리 이렇게 밀려있는 새끼들 보면 대부분 진짜 10명 중에 9명은 한국인이야. 아니면 일본인이 한국 머리 스타일 한 거든지.
근데 탈색 1회 3만원부터 25만원까지 해본 사람으로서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더라. 나이 들수록 돈 들어도 좋은데 가게 되면.
그래, 그런다니까. 그리고 아까 인스타 언니들이 뭐 머리만 비싼 거 맞겠니? <laughs> 어디 뭐 가갖고서는 뭐 이제 얼굴 또 이제 경락인지 머리 쪼물딱쪼물딱 대고 이제 <laughs> 얼굴만 쪼물딱 대겠어? 피부과 가갖고서는 이제 주사도 몇 방 맞고 레이저도 지지고 어설프게 따라하면 안 된다니까. 다 돈을 오지게 쳐바른 결과물이요. 자, 여튼 뭐 제 머리에 대해서 이제 파마한 거 맞습니다. 그만 물어봐 주시고. <laughs> 아 씨발 너네 몇 살이냐고! <laughs> 아 진짜 개열받네 진짜 씨발. 파마지잖아. 야, 너 몇 살이야? 나이만 얘기해봐. 몇 살이야? 초등학생이라고? 그러면 네 친구들은 파마해오면 이렇게 안 해? 네 친구들은 파마해오면 여보다 훨씬 뽀글뽀글 볶아? 아 그래? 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파마는 이 완전 뽀글뽀글 파마인 거지? 그거 왜 그런 줄 알아? 그게 왜 그러냐면은 왜긴 왜야 씨부랄 거. 너네 엄마 돈으로 하니까 그러지! 너네 엄마 그러면 엄마가 동네 미용실 끌고 가고 너네 이거 볶는 거 빠글빠글 빡빡 볶아달라 그러면 미용실 안으로 할 수 없이 빡빡 볶으니까 네 친구들은 다 빠글빠글 뽀글머리에서 네가 파마만 뽀글머리밖에 안 떠올리니까 파마를 이렇게 볶고 안 돼서 내가 파마하고 같다고 도배를 하지! 개열받게 진짜 방송 키고 지금 17분 동안 애 운다고? 내가 울고 싶어 내가. <laughs> 네 초등학생이면 최대 13살일 거 아니야. 내가 너보다 두 배는 더 살았다고. 못해도 두 배는 더 살았다고. 네가 본 파마가 많겠어? 내가 본 파마가 많겠어? <laughs> 아 열받게 하고 있어. <laughs> 두 배 더 어린애랑 싸우기자고? 아, 두 배 더 어린 게 귀여우잖아요. <laughs> 어른이 맞다면 맞는 거지. <laughs> 최주등 특 초등과의 싸움에서 진심을 다함. 맹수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온 힘을 다해서 사냥합니다. <laughs> 한치의 방심도 하지 않습니다. 한치의 망설임 없이 방심하지 않고.